자, 수특 영독 구 강의 삼 번 요약문 완성 보겠습니다. 요약문부터 먼저 볼게요. Driverless car니까요. 무인 자동차 요즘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무인 자동차는요, 뭐 할 가능성이 있냐면요. 음, 그들의 차 성과죠. 속도에 관련된 좀 길게 갈게요. 일단 어쨌든 통제권을 어떻게 하는지 무인 자동차의 통제권에 대한 영향력을 찾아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통제권이란 차 소유주가 갖는 통제권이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원래 차 소유주가 운전하게 되죠, 그렇죠? 근데 그 통제권은 누구한테 넘어가요, 당연히? 무인 자동차라는 거는 인간이 운전 안 하니까 무인 자동차한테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누가 봐도 이건 안 읽어도 얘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얘는? eliminate가 될 수밖에 없죠, 그렇죠? 맞습니까? 당연한 거였고요. 그리고요, 뭐에 대한 통제권이었냐면요. over their car performance니까 차량의 성과 측면이에요. 즉 차량 운전 측면에서 통제권을 가져가는 거예요, 무인 자동차가요. 그리고 그 차량의 운전 성능이라는 것은 스피드에 관련되는 거죠. 그렇죠? 스피드도 다 차량이 통제하는 거예요. 근데 이 뒷부분은 당연히 읽어야 답을 찾을 수 있었어요. 왜냐? making 만드는 건데요. private transport니까요. 개인 운송수단을 더 대중교통수단이랑 어떻게 만드는지를 찾으셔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무인 자동차가 도입이 됐을 때 개인 교통수단이 대, 대중교통수단과 뭐 비슷해지느냐 달라지느냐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렇죠? 확률상으로요. 볼게요. 이천삼십 년쯤이 됐을 때는요. 대부분의 차량은 will be completely 완전히나 or partially 부분적으로 driverless니까요. 운전자가 없어지게 될 거래요. 분사구문 나왔죠. Depending on 어디에 의존해, 어디에 따라서요. The rate of unmanned니까요. 무인의라는 뜻이에요. 얘도요. un이 없다니까 사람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무인의 technology adoption이니까요. 기술의 채택 여하에 따른 거죠. 얼마나 무인 자동차를 접, 어, 채택할 것이냐에 따라서 이제 완전히 혹은 부분적으로 대체가 되는 거예요. 차량의 운전사가 다 없어지는 거죠. 그렇죠? 운전자가. 그 다음 this means 그것이 의미해요. that 이하라는 건데요. by then 그때쯤이면 특별한 관계죠. 그렇죠? 뒤에서 관계사가 꾸미고 있습니다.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빠른 차의 소유주를, 그렇죠? Bond A with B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빠른 차의 소유주를 어디에 연결시켜줘요? 그들 차량과 연결시켜주는 유대감이죠. 그렇죠? 그 유대감이 관계가 will have totally disappeared니까 완전히 사라질 거래요. For a simple reason. 단순한 이유 때문에요. 한마디로 차량과 차량 소유주 간의 관계는 끈끈했었죠. 그렇죠? 빠른 차량. 왜냐면 솔직히 이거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렇잖아요. 빠른 차량은 스포츠카인데 스릴을 즐길 수 있는 건데 그건 돈이 많은 사람만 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과의 유대성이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그게 완전히 사라지는데 단순한 이유가 뭔지 부가 설명 들어갔죠? 차량의 성능이요. 그리고 그 성능이 뒤에서 꾸며주네요. 과거 분사요. 연관되어지죠. 직접적으로. Directly associated with acceleration. 가속과 속도에 연관되어지는 그 차량 성능은 will have definitely, 분명히 vanished, 사라지게 될 것이기 때문인 거예요. 그 이유 때문인 거예요. From a driverless environment니까요. 무인 운전자의 환경으로부터 속도 능력은 사라지게 되고요. 그쵸? 맞죠? With it은요. 그렇게 사라지게 되면 가치도 사라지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얘가 얘랑 병렬로 잡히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연 상관관계가 사라지게 되면 가치도 사라지는데 여기도 뒤에 피피로 꾸며주고 있죠. 요거랑 똑같은 패턴으로요. 그렇죠? 그래서 associated with fast or powerful cars니까요. 빠르거나 강력한 엔진을 가진 차량과 연관되어지는 가치들도 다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 또 가볼게요. Furthermore, 더욱이 around two thousand, 아, 이천이십니까요. 이천이십 년쯤이 되면요. 속도는 거의 그냥 부사고요. 자동적으로 체크가 되고요. 통제가 되어질 거래요. 그렇죠? 즉 자동적으로 체크가 되어지고 통제되어진다라는 것은 사람이 운전하는 게 아닌 게 이해가 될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뭐 하면서요? 지금 분사구문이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Taking away, 뭐를 뺏어가는 거죠? Freedom, 자유를 뺏어가는 거죠. 그렇죠? 어떤 자유요? 운전자가 즐길 수 있는 자유를 뺏어가는 거니까 통제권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자, 뭐를 뺏어갈 뿐만 아니라 근데 some of the risks니까 위험 요소를 뺏어갈 뿐만 아니라요. 그렇죠? 그 다음에 자유로운 감각, 그러니까 자유로움도 뺏어간다라는 거죠. 어떤 자유로움? 아까 얘기했었죠? 운전자가 여전히 즐기고 있는 그 자유를 뺏어가게 될 거예요. 통제권이 없어집니다. Then 그리고 나서 일단 A에 대한 답은 여기서 찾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이제 B를 찾으면 돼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안전성이라는 것이 남게 될 거래요. 강력한 판매의 특징으로. 판매에서 그러니까 판매하려면은 아, 우리 차 안전해요 이렇게 얘기하면 팔린다라는 거죠. 그렇죠? 속도가 빨라요 이게 아니라요. 더 이상. 그리고 편안함과 그 이상으로 일반적으로는 여행의 경험이, 즉 편안함을 다시 편하 조금 풀어서 설명하자면 여행하는 거잖아요. 여행 중에 편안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편안한 경험이 will become increasingly, 점차적으로 중요해지게 될 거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해지는 특성은 안전성과 편안함이네요. 그렇죠?
그리고요, what's interesting? 근데 뭐가 흥미롭죠? Notice. 지금 주목할 만한 점은 이런 거죠. 그렇죠? 주목할 만한 점은 is that 이하다라는 거예요. 부사절 나왔죠. When we look more carefully, 우리가 좀 더 조심스럽게 본다면요. To these key selling features, 이러한 중요한 판매 특징들을 조심스럽게 봤을 때, 여기 부사절 끝났고요. 그 특징들은 유사할 거래요. 이상할 정도로 뭐와 유사하다? 가치들과 유사한데요. 자, 지금 여기서 어, 어, like, 어, value, 어떤 value예요? 근데 가치가 버스랑 train operator, 기차의 운전수가 홍보하고 있는, 그쵸? 아, 이런 게 좋다라고 하는 거랑 상당히 유사하다는 거죠. Looks like the value, 아, looks like values a bus or train operator is promoting이 그럼 유사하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다음 몇 번이에요? 그러면은 similar to in 삼 번이 돼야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대중교통이랑 상당히 유사해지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요. This is, 그것은요. To say, 말하고자 함이래요. That 이하를요. More and more the difference, 점점 더 많은 차이점이요. 어디 사이에서요? Public and private transport, 개인 교통과 대중교통의 차이점이, 이 부분도 답을 찾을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러니까요. 뭐예요? 줄어든다, shrink가 줄어든다니까 비슷해진다라는 소리예요. 반대로 얘기한 것 뿐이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요, 무인 자동차가 가져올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고요. 여기서 일단 어, 어휘를 먼저 선생님이 잡아드려 볼게요. 어휘가 disappeared, 사라지는 거지 나타나는 건 아니겠죠. 그렇죠? 통제권이 없어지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유대감이 사라지는 거랬어요. 그리고 사라지는 게 여기도 위에도 있지만 여기 밑에 vanished도 있었죠. 얘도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획득되는 게 아닙니다. 유대감이나 속도에 대한 성능은 사라지게 돼요. 그리고요, 위험 요소를 감, 없앨 뿐만 아니라 자유도 없앴죠. 그렇죠? 자유로움의 감각도 없애게 됐었어요. 당연히 그럼 점차적으로 어떻게 돼요? 중요해지는 거죠. 편안함이라는 특징은요. 속도는 이제 중요해지지 않고요. 그렇죠? 그래서 얘가 뭐 사소해지거나 그러면 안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요. 차이점이 줄어드는 건데 늘어나면 안 되죠. 그렇죠? 차이점이 줄어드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빈칸도 조금 쉽기는 하겠지만요. 결과적으로는 특별한 유대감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쵸? 차량 소유주와 그 차량의 유대감이 사라지게 된다. 한마디로 자동화가 된다. 그 얘기였고요. 그리고 속도와 가속에 연관되어지는 그 차의 성능도 지금 사라지게 되는 거랬어요. 그쵸? 그 어떤 무엇도 아닌.
그리고 또 뭐를 앗아가는 거죠, 결과적으로는요. 무인 자동차는요, 위험 요소랑 자유로움도 앗아가는 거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렇죠? 결과적으로 그 얘기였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문장 삽입도 하나 있었네요. 문장 삽입은 어디 있냐면요. 흥미로운 점은 부분 있었어요. 그래서 what's interesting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문장 삽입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점점 대중교통이랑 비슷해진다더라. 그래서 그게 말하고자 하는 말이 차이점이 줄어준다더라. 그 뒤에 이어서 글이 나와야 되죠. 그렇죠? 비슷한 소재로요. 그래서 문장 삽입 생각해 주시고요.